네, 한 이십 일 정도 전에 예, 깻잎을 제가 소금물에다가 삭혀놨어요. 아, 깻잎 향이 좋아요. 아주 잘 삭았어요. 아주 연한 그 깻잎을 사다가 이렇게 소금물에다가 삭혀놨는데 한번 꺼내 볼까요? 이렇게 잘 삭았죠? 어, 이렇게 이거를 소금물에 삭혔기 때문에 짜요. 짜서 소금 저 물에다가 어, 한 이십 분 정도 어, 담가 놨다가 어, 좀 싱거워지잖아요. 그러면은 이거를 양념을 해서 먹던가 아니면 그냥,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. 아주 향이, 아우, 막 향, 향이 너무 좋은데요. 어, 잘 삭았어요. 이렇게 연하고 좋은 걸로 사다가 이렇게 삭혀놨더니 잘 삭았는데, 어, 삭히는 방법은, 어, 물 일 리터 정도에다가, 어, 일 리터 기준에 에, 소금을 천일염을 백칠십오 밀리리터 정도 넣었어요. 제가. 어, 그 정도 맞춰서, 어, 넣고 소주 한 컵, 물 일 리터에 소주 한 컵에 에, 뉴스가, 아, 반 큰술 정도 넣고 그렇게 해서, 어, 제가 이거, 어, 삼 주 정도, 어, 놔뒀더니 이렇게 잘 삭았네요. 밑에는 더 잘 삭은 것 같아요. 예, 제가 소금물에 삭히는 방법은 제가 영상을 찍지 않았는데, 예, 지금, 어, 이 삭히는 방법과, 아, 이렇게 잘 삭은 거, 어, 찍어 올려 보여드립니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, 어, 깻잎을 사다가 삭혀놨다가 두고두고 맛있게 반찬에 드셔보세요. 어, 여기까지 깻잎 삭히기와, 어, 이렇게 잘 삭은 모습 영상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